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제가 가고 싶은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가려면 미리 예약을 해야 돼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티켓 현황을 한번 봐볼까요? 친구랑 가려고 했는데 2명짜리는 아무데도 없어요. 7월에는 8월 말 정도에 가야지 두 자리가 생깁니다. 8월 말 정도 돼야지. 와, 진짜 심각한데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은 버로우 마켓을 가볼 예정입니다. 옮긴 숙소 근처에 있거든요. 5분밖에 안 걸려요. 짜잔! 제 숙소입니다. 이게 바인데 위층에다가 숙소를 만든 것 같아요. 이쁘죠? 진짜? 그리고 버로우 마켓을 갔다가 또 근처에 있는 런던 브릿지, 그리고 타워 브릿지, 그리고 테이트 모던까지 가볼 예정입니다. 재밌겠죠? 이게 생각보다 다 조금씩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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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들이 있어서 잘 묶으면 하루에 몇 개를 이렇게 코스로 볼 수 있어요. 거리가 참 이뻐요. 짜자잔. 전 이런 거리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사실 이 거리는 이쁜 거리는 아니네요. 진짜 이쁜 거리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죠. Here?
This is a garden built on a medieval burial ground for prostitutes.
Uh-huh. Yeah.
And then in the 1700s, they stopped the prostitutes and it became for poor people.
Uh-huh.
But there's about 15,000 bodies under here, and about half are children.
Uh-huh. Ah, so sad. So how did you find this place?
Very sad. We always knew the burial ground was here somewhere because people used to write about it.
Mm-hmm. Mm-hmm.
But it was when they built this building next door that they suddenly found about 400, 500 bodies.
Uh-huh. Ah.
And they were taken to the Museum of London, who verified that they had syphilis, the sexual transmitted disease.
Yeah. Uh-huh. Uh-huh.
So they knew that this was exactly where the burial ground was.
Ah. So.
So they used to come and take the bodies to do experiments and learn about anatomy. So they were what they call the grave robbers.
Ah.
Pile of stones here.
아하.
So some bones that we found are under here, and the dean from the Southwark Cathedral came and was saying a service.
아. 아하. 아하하.
And I think there's another pyramid down there, so maybe some bones underneath that one as well.
아하. 아. 여기는 무덤으로 만든 공원인데요. 조금 다른 점이 15,000명의 창녀와 가난한 사람들이 묻혀졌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추모하는 곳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좀 어떻게 보면 깊이 지역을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 추모하는 그런 리본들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이 아래에 조금만 파도 유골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창녀나 불쌍한 사람들은 그 교회에서 제공하는 곳에 묻힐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시체가 버려진 것 같아요. 병원에서 그 시체들을 훔쳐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버로우마켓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런 과일도 팔고요. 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가리비 구이를 팔아요. 와우. 이렇게 빠에야도 팔아요. 웬일이야. 이렇게 생선도 팔고요. 고기도 팔고요. 피쉬앤칩스도 팝니다. 이렇게 초리소도 팔고요. 이렇게 하나씩 시식을 해볼 수도 있어요.
And the spicy, it's not spicy.
여기서 이렇게 맥주도 팝니다. 뭘 골라볼까요? 마트보다 좀 비싸긴 한 것 같은데 마트에 갈 시간이 없으니까. 이 맥주는 여기서 15분 거리에 있는 양조장에서 만든 거랍니다. 이걸 추천해 주셔서 요걸 마실 거예요. 계산해 볼까요? 이렇게 초콜릿도 팝니다. This is a chocolate, right? 초콜릿이 아니라 캐러멜이래요.
Thank you very much.
Fudge라는 거래요. 저 이거 처음 들어봤어요. 여러분은 아시나요? 맛있어. 치즈도 팔고요. 양고기랍니다. 양고기. 이렇게 맥주 하나 들고 음식들을 보는 게 참 재밌군요.
요건 무슨 요리인고? 아, 뭐야? 뭐지? 아, 인도 요리. 인도 요리네요. 근데 멋있는 아저씨가 요리하니까 좀 달라 보이네. 이건 계란 요리인가 봐요. 안에 저기 이게 계란인가 봐요. 헉, 특이하다. 가격들이 꽤 하죠? 상당히 길거리 음식이라고 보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건 코코넛 팬케이크래요. 처음 보는 비주얼입니다. 이거 태국 음식이래요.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Very hot.
Just take like this.
맛있어요. 생각하지 못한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제가 좀 요즘 컨디션이 그냥 그냥 그래서 얼굴이 좀 부어 있습니다. Egyptian food를 팔아요. 코샤리를 런던에서 보다니. 근데 파시는 분은 스리랑카인입니다. <laughs> 아, 진짜 이쁘네요. 이 모습 자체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치즈 가게. 여기서 이렇게 생굴을 먹을 수도 있어요.
Like humans, they get more stubborn as they get older.
이렇게 바에서 생굴을 즐깁니다. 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중간에 오다가 아, 화장실 가고 싶지만 이렇게 관심 있는 척 <laughs> 이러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장난 아니에요. 와인 가게이자 와인샵이거든요. 진짜 진짜 멋있죠? 제가 지금 맥주로 시작 안 했으면 여기서 와인을 엄청 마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절하게도 그냥 화장실을 쓸 수 있게끔 해주셨답니다. 화장실 때문에 좋다고 한 거 아니에요. 진짜 멋있잖아요. 말이 돼? 원래는 창고를 개조한 곳이라고 합니다.